컨설팅 전에 평균적인 매출액은 한 어느 정도 나오셨을까요?
삼천팔백에서 사천 정도? 컨설팅 이후에 지금 현재 최고 매출은 육천오백인데 이 패턴 유지하면은 칠천오백에서 칠천팔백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당시에 팔 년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못했다고 저는 들었었어요.
거의 예, 중식 주점으로 삼 년 정도 장사했었을 때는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었고요.
네.
왜냐면 그때 매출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음.
한 달에 천만 원도 못 팔 때가 있었었으니까. 지금은 사장이니까 주인이니까 억지로 억지로 하는데 내가 더 나이 먹고 똑같은 상황을 쳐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죠.
네. 네. 대표님이 시스템을 만들고 나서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지금 매장에 나가시고 어느 정도로 좀 관리하고 있으신가요?
매일 나가기는 하는데 필드에서 뛰는 거는 하루만. 매일 출근한다라는 의미는 저희는 이제 이 층에 사무실이 조그맣게 있어요.
아, 사무실로 출근한다.
예, 예. 대부분 그러잖아요. 요리사 출신들이 장사를 하면 망한다. 음식의 맛은 삼십 퍼센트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이 좌지우지한다.
중식이라는 업종이 시스템을 잡기 난이도가 높은 업종에 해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매뉴얼들이 좀 대표님한테 도움이 되셨었을까요? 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다점포왕티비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비공개 영상과 프리미엄 자료, 사업 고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점포왕입니다. 오늘은 저희 다점포협회 컨설팅 회원분과 함께 인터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오신 분 누구신지 일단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에서 차이몬스터라는 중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기버 육 기 회원 조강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현재 매장 평수나 테이블 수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매장 평수는 한 스물다섯 평 정도 되고요. 테이블 수는 열한 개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좀 작은 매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큰 매장은 아니고요.
네네.
단독주택을 이제 개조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하신 상권의 입지는 좋은 자리인가요? 아니면 B급지인가요? C급지인가요?
급지로 따지면 C급지로 보고 있고요.
아, 좋지 않은 자리.
예, 지금 햇수로 올해 십 년 차.
거기서 몇 년간 운영을 지금 하시고 있나요? 십 년 차요? 컨설팅 전에 평균적인 매출액은 한 어느 정도 나오셨을까요?
삼천팔백에서 사천 정도?
컨설팅 이후에 평균적인 매출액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만 따지면은 오천 정도?
네.
컨설팅 이후에 지금 현재 최고 매출은 저번 달에 찍었던 육천오백인데 이 패턴 유지하면은 칠천오백에서 칠천팔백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최고 매출을 매월 <laughs> 갱신 중인데, 어, 너무 기대가 되고요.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나 이런 게 궁금합니다. 네.
저는 한 스물셋, 넷? 대학교 삼 학년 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중식 홀 쪽에 일을 하게 됐고, 거기서 방학 동안에 일을 하다가 이제 사 학년 넘어가면서 이제 학교에다 얘기를 하고 주방 쪽으로 넘어가게 된 케이스여서.
어. 네. 네네. 횟수로 보면 한 이십이 년 차?
네.
이십삼 년 차?
네.
중식을 굉장히 오래 해오셨는데, 그 전에 그러면 호텔이나 명성이 좀 있는 식당에서도 일을 해봤겠어요.
그런 경우도 있었고 작은 매장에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장사를 하는 시점에서 그때를 생각을 하면 그래도 연말에는 일매출이 삼천만 원씩은 나오지 않았던 매장이지 않았을까.
음. 와, 그럼 뭐 기업이었네요. 대표님이 그 중식을 이십이, 삼 년 정도 하셨고요. 중간에 특이한 좀 <laughs> 이력이 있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클럽을 굉장히 좋아했고 힙합 음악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클럽에서 이제 호스트 엠씨 생활을 한 이 년 정도 했고요.
네. 그러면은 일을 하면서 엠씨를 보러 간 거예요?
네, 어차피 클럽 같은 경우는 이제 밤에 움직이니까 네, 출근하고.
자고 또 출근하고. 중식을 하시는 분들이 창업을 했을 때 잘 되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나요?
네. 대부분 그러잖아요. 요리사 출신들이 장사를 하면 망한다. 제가 그걸 정말 몸소 체험을 하다가 살아난 경우라. 에, 에, 에.
아, 주방에서 요리사와 사장과 역할이 좀 다르죠? 음.
아프니까 사장이다? 뭐 이런 비슷한 류의 뭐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찍는 유튜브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아, 뭐,
그때 그분이 저한테 그랬거든요. 사장님이 생각하는 장사가 뭐냐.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그때 이제 백종원 선생님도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음식의 맛은 삼십 퍼센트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이 좌지우지한다.
네. 본격적으로 대표님이 개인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게 언제부터죠?
이천십오 년 오월에 영업을 시작을 했고요.
네.
동네 자체가 술집들이 정말 많은 집이었고 옆집이 그때 당시에는 되게 장사가 잘 되는 스시집이었어요.
어, 어, 수- 어, 음,
근데 거기도 이제 밤에만 장사를 하길래 물어봤더니 이 동네는 다 그런 동네라 술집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음,
그래서 저도 중식 주점으로 처음에는 오픈을 했죠.
음,
음식이 나오는 술집.
음.
간판도 영어로 해놓고 빈 프로젝트로 힙합 뮤직비디오 막 흑인들 나오는 뮤직비디오 틀어놓고.
못 살아, 진짜.
예.
아, 십 년 빨랐다.
에, 음, <laughs> 그 손님이 나가면서 딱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봤을 때 십 년 빨랐어. 음,
여기 음식은 너무 괜찮은데 저 영상 때문에 애들 데리고는 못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바꾼 게 중식풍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때 제가 꽂혀있던 게 원피스 애니메이션이어서 원피스로 이제 그때부터 싹 다 도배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 어찌 보면 많이 하는 시행착오들이 있잖아요. 남이 좋아하는 걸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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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내가 좋아하는 거. 네.
여러분들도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걸 하시기보다는 일단 상권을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거를 먼저 인지하고 그걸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점에서 중식으로 전환을 하셔서 육, 칠 년간 운영을 하시다가 다점포 협회에 기버 컨설팅을 신청하게 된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는 분이 줌으로 요러요러한 강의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무료다. 되게 괜찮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했었죠.
예, 그래가지고 줌으로 이제 강의를 계속 들었어요. 독서 강의도 듣고 만 원인가 이만 원씩 내는 것도 다 들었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나서는 기버 회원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던 도중에 지금 현재 뭉텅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전부터 친분이 좀 있었어가지고 그 친구들이 이제 저희 매장을 왔다가 야, 김규열이라는 사람 있는데 얘 나이스해.
네.
얘네가 놀란 거예요. 어, 형이 김규열 대표 어떻게 알아요?
어.
알고 봤더니 얘네들은 기버 회원이었던 거예요. <laughs> 나쁜 놈들. 말도 안 해주고. 그러고 있다가 네.
그래서 그런 소개를 좀 이렇게 받은, 네, 뭐 처음에 이제 신청을 하셔서 제가 이제 면접을 보잖아요.
예, 받은 거죠. 네네.
당시에 팔 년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못했다고 저는 들었었어요.
네. 거의 예, 중식 주점으로 삼 년 정도 장사했었을 때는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었고요.
네.
왜냐면 그때 매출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음.
한 달에 천만 원도 못 팔 때가 있었었으니까. 그러다가 큰애 때문에 쉬게 됐는데 와이프랑 이제 같이 나와서 일을 하니까 큰애가 이제 할머니 집에 맡겨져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얘가 이제 일기를 써야 되는데 일기를 안 쓴 거예요.
아.
너 일기를 왜 안 썼어?
음.
그랬더니 한 개 있어야 일기를 쓰지. 그러니까 할머니 집에서는 그냥 집에만 있는 거예요.
있으니까. 뭘 활동하는 거, 어디에 나가거나 활동하거나.
예, 활동한 걸, 예, 예. 그래서 아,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쉬긴 쉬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일요일마다 영업 휴무를 준 거죠.
네, 일요일 날, 네.
저는 일단 제가 가장 매장에서 나오고 싶었던 이유는 매출이 계속 상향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은 사장이니까 주인이니까 억지로 억지로 하는데 내가 더 나이 먹고도 이 속도로 이 패턴으로 똑같은 상황을 쳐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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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식이라는 업종이 외식업에서도 시스템을 잡기가 가장 난이도가 높은 업종에 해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시스템과 매뉴얼이라는 거는 서로가 계속 공유하는 거잖아요. 내가 쥐고 있으려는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주방에 어떤 고숙련자가 필요하기도 하고 주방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되게 높았어요. 실제로도 그런 경우가 좀 있지 않았나요?
믿었다고 생각했던 직원이었는데 우리가 가야 될 방향성은 이거고 우리는 이렇게 가야 된다.
음, 어,
계속 이런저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뭐 이 친구도 이제 요리 생활을 너무 오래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리는 정말 요리 잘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해서 손님한테 제공이 되어야 되는 게 맞고, 당신이 말하는 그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걔네들을 데리고는 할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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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이제 차단을 한 거죠. 나하고 방향성이 안 맞는다고 하면은 이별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별을 하고 이제 그때 당시에 직원 두 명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제가 그냥 테스팅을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 직원들만 있는 상태에서 내가 토요일날 빠져도 되는지에 대해서.
음, 음, 어,
그래서 토요일날 이때 없다.
음.
니네끼리 알아서 해야 된다. 미리 던져놓고 한 시 반이 되자마자 그냥 짐 싸들고 나왔거든요.
오랫동안 일했던 분은 대표님이 개선하려고 하는 방향을 이해를 못하고 저항을 하셨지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새로운 직원들은 그냥 잘 받아들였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 지금 매장이 훨씬 좋아졌잖아요. 더 체계적이고 매출은 더 많이 올랐고 참 되게 아이러니합니다, 대표님들.
네, 그럼요.
사실 우리 매장이 좋아지려고 이런 작업들을 하는 거거든요. 오래된 우리 직원분들 중에서 저항하시는 분들은 우리 발전을 좀 저해하는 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요일 휴무 빼고 매일매일 출근했었는데 시스템을 만들고 나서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지금 매장에 나가시고 있으신가요?
지금 따지면은 매장은 매일 나가기는 합니다. 이제 매일 출근한다라는 의미는 저희는 이제 이 층에 사무실이 있어서 필드에서 뛰는 거는 하루만, 오픈 전에 이제 예약 상황이라든가 준비해줘야 될 것들만 전달해주고 올라와서 마케팅 쪽으로 이제 어떻게 좀 해볼까?
네. 네네.
그리고 우리 매장을 브랜딩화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주일에 한 번만 출근하는데도 매장이 잘 돌아갈 수 있었는지 어떤 매뉴얼들이 좀 대표님한테 도움이 되셨었을까요?
기버 회원 들어가서 받았던 그 자료들 있잖아요.
네. 음.
손익계산서부터 원가표 작성, 체크리스트, 메뉴 체크리스트라든지 주방 체크리스트, 홀 체크리스트 그런 것들을 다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중식 같은 경우는 제가 그렇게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량화된 시스템이 아니었거든요.
네. 네.
냄비 하나에 이 정도 붓고 소금 요 정도, 미원 요 정도, 뭐, 뭐 요 정도, 예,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
음. 아, 이 정도. 요 정도?
그때 이제 알게 된 분 때문에 그분의 중식 주방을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는 이제 프랜차이즈를 목적으로 두고 이제 하려고 했던 매장이었던 거예요.
아, 어.
근데 거기를 봤더니 아, 다 저울을 놓고 일을 하는구나. 우리도 저울을 놔야겠다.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대표님한테 말씀드리고 이렇게 한다고, 그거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다.
네.
그런 식으로.
아, 그때 마치 저한테 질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주방을 계량화했다. 여러분들도 잘 아셔야 될 게요. 손님들 입장에서 식당의 음식의 맛이 좋다라는 평가를 할 때 일정한 맛을 전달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잘 할 줄 아는 분이라 하더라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맛이 달라지고 하면 식당에 대한 신뢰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걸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오히려 손님들은 더 좋아합니다. 음,
손익계산서랑 영업일보 같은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네, 네.
지금 매일 작성하고 있고, 그 지금은 직원들이 작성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면서 좋았던 점은 일매출이 계속 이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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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평균값이 나오다 보니까 예상 매출액과 예상 수익을 직원들이 이제 파악을 하다 보니까 물건 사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함부로 못 못하죠.
네. 음, 중식은 또 제가 봤을 때는 주방에서 해야 될 체크리스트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전에는 숙련이 돼야 출근하면 이걸 해야 하고 저걸 해야 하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음,
지금은 누가 들어와도 체크리스트만 보고도 주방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되는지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네.